안녕하세요. 오사카에 살고 있는 허귀제 선교사입니다. 오늘도 집을 나와서 사무실로 향합니다. 걸어서 약 1.6km를 갑니다. 건물을 나서서 10발자국 정도만 가면 왼쪽에 나무들이 보이는데 그곳에 커다란 신사가 있습니다. 옆에는 주택과 아파트, 좋은 양로원 건물도 있습니다. 신사는 일본의 토속신앙인 신도의 신을 모시는 장소입니다. 내부의 모습입니다. 오사카 시내에는 적어도 1, 2km에 한 개 정도씩은 신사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는 길에는 유치원도 있습니다. 5분도 못 가서 그 신도의 작은 제단이 나타납니다. 사람들은 아침이나 저녁, 귀갓길 등 하루 중 생활 속에서 아무 때나 손쉽게 접하는 장소에 이렇게 제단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집과 집 사이 틈바구니에 제단을 만들고 꽃도 꽂아 놓습니다. 그리고 또한 공장 건물 뒤에도 신사를 세워 놓습니다. 가는 길에는 편의점과 슈퍼마켓도 있습니다. 교차로를 지나서 걸어가다 보면 주택 같아 보이는 절도 두 개나 있습니다. 멀리 보이는 파란 로고가 사무실입니다. 그 옆은 또 다른 신사의 입구도 있습니다. 히가시 오바세 사거리의 오른쪽 3층 건물이 저희 사무실입니다. 25분 동안 걸어오면서 교회는 한 개도 보지 못했습니다. 길거리 어디에나 신도의 우상들이 널려 있음을 보았습니다. 일본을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